마법의 다이아몬드. 전설에 따르면 달빛이 차오르는 날 한 가지 소원을 들어준다고 한다. 나 세이버투스 선장 전부터 알고 있었지. 누가 마법의 다이아몬드를 찾게 될지. 아, 잡아라.
어? 내가 구해줄게, 핑키! 나야.
베로니카?
아무도 마가칸과 시리마를 막을 수 없어.
어떤 소원이든 빌 수 있어.
그래서 준비했다.
Your body all night.
누가 이 몸의 잠을 깨우는 것이냐? 발사!